오늘의 60초 피부 미용 한 끗 차이는 바로 인모드FX 시간에 대한 내용입니다. 인모드의 경우 지방 제거하는 리프팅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. 남녀노소 받으시지만 효과에 대한 평가는 조금 갈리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 이유는 명확하게 시간을 내가 몇 번 받았는지 모를 때 효과를 못 보는 경우가 많아요. 왜 그러냐면 슈링크 300샷, 600샷처럼 뭔가 샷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인모드는 들어간 시간을 기준으로 시술 용량을 판단을 하기 때문에 내가 명확하게 몇 분 이상 받았는지가 효과에 영향을 굉장히 많이 끼칩니다. 그래서 저희 병원 같은 경우에는 시술이 끝나면 그 기기에 찍혀있는 시간 기준으로 6분 이상인지를 확인을 시켜드립니다. 얼굴 전체 시술하는 경우에도 6분 정도 최소 이상으로 추천을 드리고, 한 부위를 하더라도 사실 강한 효과를 원한다면 최소 6분 이상은 추천을 드립니다. 이건 제 개인적인 경험이 아니라 임상이나 이제 연구나 논문을 참고한 거라는 걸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